걱정을 필요하지 않으면
이유는
고마워,
뜨거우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마워,
조심히 받아.
고마워.
시원하지?
준비라면 되어 있어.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이것으로 마무리야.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마워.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이제부터가 진짜야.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이런 건 어떠려나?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피날레를.
고마워.
고마워.
기대를 해볼. 와, 따뜻해.
<laughs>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고마워. 고마워.
콩팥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고마워. 준비라면 되어 있어. 자유롭고 선명하게. 오늘이야. 엘레간테.
어때?
좋은 아이디어야.
시원하지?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laughs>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고마워.
고마워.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자유롭고 선명하게.
따뜻해.
오늘이야.
콩팥.
피날레를. 어, 고마워.